코로나십구 소식입니다. 오늘부터 칠십오 세 이상을 대상으로 한 화이자 백신 접종이 시작됐습니다. 광주와 전남 지역에선 백신 공급이 더뎌서 접종 기간이 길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박지성 기자의 보도입니다.
직원들의 부축을 받으며 접종 대상자들이 지역 접종센터에 들어섭니다.
혈압 당뇨 있으세요? 천식 있으세요 혹시? 천식 혹시 있으세요? 천식.
나이가 많은 만큼 현재 몸 상태부터 지병, 과거 접종 이력까지 더 꼼꼼하게 확인합니다. 수월하게 접종을 마친 사람들은 편안한 표정을 되찾았습니다.
맞고 난 뒤로 아무런 이상도 없고 현재까지. 그러니까 뭐 나는 안심하네요.
일흔다섯 살 이상 일반인 접종 첫날, 전남은 목포와 여수, 순천, 광주는 서구와 남구의 접종센터에서 각각 화이자 백신 접종이 이루어졌습니다. 전체 대상자는 전남이 이십일만 칠천여 명, 광주가 팔만 구천여 명입니다. 주 단위로 공급되는 백신 상황에 맞춰 지역별 접종도 차례로 확대됩니다. 다만 다음 달 초까지 예정된 정부의 백신 공급 물량이 전남이 십만여 명분, 광주가 사만 사천여 명분으로 전체의 절반 수준에 불과합니다. 추가 공급이 없는 한 애초 계획대로 이 분기 내 접종을 마무리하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방역당국은 백신 수급 상황에 따라 접종센터를 전 지역으로 확대해 속도를 맞춘다는 계획입니다.
백신 접종을 막 빨리빨리 하거나 이렇게 높이는 것보다는 먼저 안정, 안정을 담보하는 다음에 이제 세심하게.
또 이동이 어려운 섬 지역 주민들을 위해 보건지소와 병원선 등에서도 접종을 하고 백신 변경을 요청할 수 있도록 조치했습니다. KBS NEWS 박지성입니다.